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의 고수 찰리입니다. 현재 에이비엘바이오 움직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가는 4월 한 달 동안 무려 100% 이상 폭등했죠. 하지만 5월에 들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5월 7일 기준으로 하루 만에 약 마이너스 8%가량 급락했죠. 불과 며칠 전 금요일에 올랐던 상승분을 고스란히 반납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요즘 트럼프가 말만 꺼내면 관세 관세 얘기 나오죠. 최근에 의약품 관세 얘기까지 꺼내면서 바이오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압박을 받으면서 흔들리고 있는 상태인 거죠. 같은 계열 종목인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하락이고 셀트리온도 동반 약세가 됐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이렇게 바이오 관련 하락세에 에이비엘바이오는 진짜 관세 이슈로 떨어지는 걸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매우 핵심의 기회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에이비엘바이오는 기술 수출 중심의 바이오 기업이라 의약품 관세 이슈에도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그런데도 주가가 밀리는 이유는 메이저 수급에 의도된 매도 포지션 때문이에요. 메이저 수급 데이터를 보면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등 글로벌 메이저들이 매도 포지션에 있습니다. 현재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는 있지만 물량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저점 매집을 노리고 있는 준비 동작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간대는 메이저 수급들이 이 상단에 닿기 시작하면 매수의 수급이 유입되면서 반등이 시작하는 기준 라인이에요. 보시면 금요일에도 이 구간이 상단에 닿으면서 메이저 수급으로 반등이 나왔던 것도 같은 이유죠. 하지만 지금은 다시 하락하고 시장은 흔들리고 있죠. 다시 말해 이 구간은 흔드는 구간이지 무너지는 구간이 아닙니다. 투매가 나오면 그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할 거고, 그러면 주가는 급반등 시나리오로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일반 투자자에게 이런 흐름을 실시간으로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죠. 투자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당연히 꾸준한 수익이죠. 수익이 나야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과 판단 능력, 그리고 이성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다라는 거죠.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본업으로 인해 시간은 없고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는 느릴 수밖에 없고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어서 투자를 하시다 보니까 시장을 주도할 만한 이슈거리와 그 사이에서 어떤 종목들을 매수 매도해야 하는지를 모르시는 게 대부분이세요. 투자자들은 이런 부분들을 많이 힘들어 하시죠. 저희가 이런 부분들만 도와드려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수익은 눈에 띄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실시간 소통방에 오셔서 2, 3분이라도 확인만 하셔도 지금 이 순간 메이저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서 전환되는지, 매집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현재 종목뿐만이 아니라 관련 테마주와 급등주 관련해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혼자서 매매를 하시는데 힘든 부분이 있거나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는데 10초도 안 걸리시니까 편하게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상단 위에 보시면 적혀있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문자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으실 겁니다. 소통방 입장 링크 있으니까 링크 누르셔서 시청해주신 영상 종목 기재해주시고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누구나 눈앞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치게 되면 파동은 그냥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엔 손실이고 후회만 남는 겁니다. 이어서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현재 에이비엘바이오 가치를 짚어볼 텐데 지금 이중항체와 그랩바디로 글로벌 바이오텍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죠. ABL001은 담도암 치료제로 FDA 승인에 가까워지고 그랩바디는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 약물을 정확히 뇌조직까지 전달하는 혁신적인 시스템인데 그랩바디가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뇌종양 같은 난치성 뇌질환 치료의 핵심적인 기술이죠. 에이비엘바이오가 4월 초에 GSK와 4조 원 규모로 기술 수출 계약을 했죠. 이게 다 그랩바디라는 기술 덕분인데 이때 주가는 어떻게 됐죠? 엄청난 폭등을 하면서 상한가를 결국 찍었죠. 5월 초중순에 GSK 계약금 입금 공시가 예정돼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이건 주가 반등의 강력한 트리거가 된다라는 거죠. 추가로 에이비엘바이오는 사노피 때보다 큰 기술 수출 협상도 진행 중에 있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상승의 핵심은 사노피와의 대형 계약, 그랩바디의 혁신, 이건 너무 호재입니다. 지금은 매도할 게 아니라 저평가된 보물을 잡을 타이밍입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과 분할 매수 공략 알려드리는 소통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는 빠르게 문자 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으실 겁니다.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주주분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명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 모든 게 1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회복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